황당하구만. 갑자기 왜 꺼졌어? 아니, 지금 갑자기 방송이 튕겼어요. 저도. 화가 많이 나네. 갑자기 뺑송이 튕겨가지고 나 좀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참네네. 화가 많이 나죠. 이거 글자 크기 뭐야? 글자 크기 실화입니까 이거? 네, 갑자기 튕겼고 <laughs> 뭔가 문제가 생겼나봐요 뺑송에. 그래서 어쨌든 메모리하는 중이었는데 어, 좀 튕겨버렸다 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갑자기 인터넷이 튕겼어. 화가 많이 나죠. 엑스스플릿이 갑자기 제가 쓰는 방송 프로그램이 갑자기 다운 먹었어요. 여러분 이래서 이래서 좋은 거 써야 돼 사람은. 그래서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은 거 써야 돼. 음, 벌써 화가 나죠? 목소리? 목소리 안 들리나요? 제 거? 제 목소리 안 납니까 지금? 나는 것 같은데? 목소리 안 들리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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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에스케이가 또. <laughs> 아니 이거는 내 생각에 인터넷 문제는 아니고 지금 뭔가 엑스스플릿 쪽에서 뭔가 충돌이 난 것 같아요. 뭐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어, 화가 많이 났다. 오늘도 역시. 자, 그래서 어, 이 카트라이더가 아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 주행 연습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확실히 쉽지만 않은 상황이고. 기본 브이피엔 샀어요. 어제 어제 사서 했는데 브이피엔? 브이피엔 어제 사서 했습니다. 어제 뺑송 할 때도 그 중국인이랑 할 때 브이피엔 켜고 한 거예요. 브이피엔 켜고 한 거예요. 삼 개월짜리를 샀어요. 근데 그거 하고 나니까 브이피엔 깔고 나니까 좀 화가 나는 게 저만 목소리 안 들리나요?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목소리 안 나오나? 목소리가 왜 안 나오지? 근데 애프리카 방송 틀어볼까? 저만 목소리 안 들리나요? 잘 나오는데? 한번 해보세요. 목소리 안 나오나? 잘 나오는데? 예, 네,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핑 괜찮아. 핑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데 원활하게 잘 되더라고요. 음, 원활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핑은 마음에 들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상한 프로그램이 깔려서 너무 화가 났다. 아, 유튜브 댓글 안 나와서 여기로 말해봐. 디코 한 번만 다시 봐줘. 디코를 다시 한번 받아요. 지용님 간 거 아니었어? 자, 디코 껐는데? 디코를 한 번만 다시 봐달라.
자, 짱풍, 짱풍님 들리죠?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 가지 플랫폼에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 좋았어. 그래서 어, 이제 뭐 재밌게 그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왜냐면 최영선, 아, 요거 말씀, 요거 말씀하신 거. 아, 오케이. 우리 또 지웅님이 남긴 메시지 한번 볼게요. 자, 지웅님이 남긴 메시지 한번 보고. 자, 만든 분, 저 최영선님, 아시, 아시와이님 수고하셨고, 내일 운동하신 거 저랑 같이 잘 보고, 원님 제가 늦는다면 저한테 전화해주세요. 사과는 진심으로 할 테니 힘내시고, 일랑 방송까지 하시는데 힘들겠어. 내일 운동 진행해 감사, 사랑해. 와, 또 이런 하, 메시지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힘이 돼, 이거는. 와, 야, 제가 이거 뭐 그렇게 유명한 스트리머도 아니고, 예? 진짜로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어, 작은 방송국인데 이렇게 와가지고 또 좋은 말씀, 진심으로 이런 말씀까지 해주니까 정말 감사하다는 진짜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진짜로 재밌게 여러분들과 재밌게 하기 위해서 게임 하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진짜로 너무 감사해요. 와, Let's go. 야, 이거 메시지 감동적입니다, 진짜로. 아, 이거, 이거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저만큼 좋은 분이에요. <laughs> 돈을 많이, 아이, 여러분들 지금 이 훈훈한 분위기를 지금 <laughs> 훈훈한 분위기를 지금 왜 이렇게 만드는 겁니까, 여러분 지금? 어? 딱 좋았는데 지금 말입니다, 여러분. 어, 나 지금 굉장히, 어, 지금 좋은 말씀 들어가지고 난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그 와중에 틈새를 이렇게 끼고 들어와가지고 말이야. 어? 수학 가르치는 건 언제까지 하나 모르겠어요. 근데 좀 빨리 그만두고 싶어요, 저도 수학 가르치는 거는. 왜냐면 학원이랑 이렇게 제가 지금 이런 컨텐츠 하는 거랑 완전 다른 일이다 보니까 이게 이거 하다가 이거 하면은 연계성이 전혀 없어가지고 좀 혼란이 와요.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뭐 공부하다가 완전히 놀다가 또 공부하다가 완전히 놀다가 이거를 하루하루 하루하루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헷갈려, 진짜로. 예, 헷갈리고. 근데 수학 가르치는 건, 아니, 학원 강사, 학원 강사라기보다는 그냥 작은 학원에서 수학 그냥 선생님이에요. 뭐 강사까지도 아니고. 예. 돈에 연연하지 않으시니까 돈에는 필요 없을 듯. 그러니까 연연하진 않는데 그래도 하는 거 막진 않습니다. <laughs> 예, 연연하진 않지만 하는 건 막진 않아요. 오케이. <laughs> 편집자 해보고 싶다. 편집, 편집하는 게 진짜 내가 볼 땐 진짜 필요해. 기술이야. 그거 있으면 진짜 어디 가든 잘 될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는. 나중에 구독자 십만 아니면 백만 명 한번 가보자. 아, 좋았어. Let's go.
제가 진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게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포기하지 않고 재밌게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 아, 진짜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 너무 기분이 좋아요. 필수예요. 그렇지. 요즘 세상에는 특히나. 그리고 그 앞으로 뭐 세상이 또 워낙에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향후 한 십 년 동안은 이 편집 기술이 있으면 내 생각에는 어디든 어, 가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공부도 공부겠지만 편집 기술이 하나만 있어도 대단할 것 같다. 온라인 대회 우승하면 이십만 원. 온라인 대회 <laughs> 못 나가. 아, 눈이 감겨. 아, 좋았습니다. 아, 지우님 내일 봐요. 바이바이. 온라인 대회가 진짜 내가 아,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요? 진짜 온라인 대회 나가고 싶었거든, 킹오파이터. 그게 지금 근데 사월 육일이잖아요. 사월 육일이 토요일이야. 지금 학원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학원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지금 토요일도 학원 나가야 되나. 진짜 너무 화가 나죠. 아, 나 킹오파이터 대회 진짜 나가고 싶은데 토요일에도 학원을 나가야 되고 심지어 일요일도 나가야 돼. 애들 시간 안 맞다 그래가지고. 아, 굉장히 화가 난다 진짜. 아, 짱풍님 그냥 전화하시게 해줘. 아, 짱풍님 나중에 서울 올 기회 있으면은 대회 한번 나갑시다. 진짜 인간적으로 서울 올 기회 있으면은 대회 한번 나갑시다. 일단은 스타 수준급 있지, 카트라이더 수준급 있지, 킹오파이터 수준급 있지, 해볼만 하거든요 지금. 그 대신 날 커버를 해야 돼. 안티팬이 많, 안티팬이 많아서 안 돼. 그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최번개한테나. 무슨 상관이에요. 이기면 그만이지. 우리 편이 이기면 그만이지. 그 대신 이 모든 종목에서 중요한 건 뭐냐? 나를 커버할 수 있어야 돼. 내가 지는 걸 커버할 수 있어야 돼. 고인물 대회는 사월 삼일인가 그렇고 온라인, 아, 온라인 대회 다른 거 말하는 거예요? 아, 아, 온라인, 온라인 대회는 다른 거 말하는구나. 그러면 그거는 할만한데? 저거 말하는 거 아닌가? 저거 구라님 거? 구라님 건 무조건 나갈 거예요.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구라님 건 무조건 나갈 거예요. 구라님 건 무조건 나갈 거고. 스레진, 여러 명 스레진 날린 적 있다. 스레진이 뭐지? 최번개가 쓰는 거 말하는 건가? 최번개가 쓰는 거? 구라님 건 무조건 나갈 거고, 그건 어차피 온라인이니까, 그죠? 스틱에 지뢰진 날리는 거. 아, <laughs> 아 사람들 열받아가지고. 아, 사람, 사람들 열받아서.
그 진짜 팀전을, 음, 다이몬드 딱 찍는 거. 그러니까 팀전을 할 기회가 있으면은 나중에 언제든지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 한중전 오 대오 한국인 멤버가 정해졌다. 한중전은 진짜 그 국가 대표잖아, 진짜. 그 사람들 하는 거 보면 나 진짜 기가 찹니다. 그게 말이나 되는 플레이입니까, 그게? 진짜 기가 차다. 그 사람들이 뭐 따로 이렇게, 어, 그건 아닌데. 저도 잘하면 거기 참여해보시, 거긴 너무 넘사. 거긴 또 완전 다른 세계니까. 그런 거죠. 이제 뭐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ladder S가 있고 프로게이머들이 있는 것처럼 같은 S라도 그 넘사벽이 또 있을 수 있는 거죠. 카트라이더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임이 그렇죠. 뭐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지고 이기고 중요한데, 예, 제가 최고가 뭐 일 등이 되겠다 이런 목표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즐겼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저, 저랑 할 때는 뭐 다른 대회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 적어도 저랑 할 때 좀 즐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화는 나지만, 예, 내가 좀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coughs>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coughs> 어, 재밌게 하고 있어. 내가 화가 나서 그래. 내가 화가 나죠. 자, 화가 많이 났고, 야, 진짜 내가 어쨌든 그 대회 같은 데 좀 가가지고, 뭐지? 뭐, 뭐 얼리기 녹이기 뭐야 이거? 잘못 눌렀다. 대회 같은 데 좀 나가가지고 재밌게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저도. 저도 재밌게 한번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 뭐 어쨌든 어, 오늘도 이렇게 늦게까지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제 뭐 저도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아이고, 야, 너무 힘들다. 그 이제 저도 토요일 내일 또 오전에, 아, 오전은 아니고 또 학원 가야 돼. 너무 열받아. 지금 벌써 이미 화가 났는데, 어, 내일도 또 재밌게 한번 카트라이더 운동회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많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미국 이민님. 자, 늦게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내일 주말이죠? 내일 꿀잠 주무시고, 저는 못하지만 운동회 상품이 있는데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뭐 그냥 참가상 인사치레 정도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 뭐 상품 바라고 하는 생각은 사실 없, 없, 없을 정도. 사실 제가 아직 뭐 그걸 드릴 입장이 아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그 정도다. 뭐 사탕 하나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눈깔 사탕 하나 먹는다 이 정도 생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상품이 있긴 있지만, 네, 그 정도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밤 되시기 바라면서 어? 갈게요. Good night. Good night.